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이죠. 제가 우중산행을 지금 연달아 해서 제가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. 근데 오늘은 마침 비가 안 와주네요. 그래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어요. 산에 지금 초입새에 이제 막 올라와서 제가 이제 이렇게 능이를 발견했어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, 근데 능이가 지금 물을 많이 먹었죠. 그래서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. 지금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능이가 물을 많이 먹었어요. 정말 상태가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막 올라오는 것도 있죠. 올라오는 거는 이렇게 예뻐요. 예쁜데 이것도 보면 물을 많이 먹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비가 우중 산행에서도 지금 어쩔 수 없이 능이를 따고 있는데 지금쯤이면 유생들이 많이 보여야 되는데 보여주질 않아요. 지금 반짝하고 능이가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우와, 완전 줄렁이를 발견했어요. 우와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나 혼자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, 이거. 와, 완전 줄렁이. 저기까지 이었습니다. 여기까지. 와, 완전 줄렁이에요. 큰일 났어요, 이거. 또 못 짊어지고 내려갈 것 같은데요. 완전 줄렁이. 보이시나요? 와, 입구부터 보여주네요, 입구부터. 와, 비가 오고 이제는, 야, 진짜 입구부터 이렇게 보여주는데 줄로 났어요, 줄로. 야, 보이시나요? 야, 대박입니다. 아, 진짜 오늘 쉬려다가 나왔는데, 와, 진짜 잘 올라온 것 같아요. 야, 이거는 뭐, 야, 이것만 해도 1kg가 나가겠는데요? 야, 대박입니다. 지금은 제 예상인데 능이가 끝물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능이를 또 항상 해마다 따다 보면 이렇게 새끼들이 많이 보이거든요. 근데 지금 제가 한 일주일 산행을 했는데 엄청 빨리 끝날 것 같아요. 능이가 없어요, 없어. 그리고 지금 능이가 있다 해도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참 걱정이에요, 걱정.
와, 능이가, 야, 이거는 상태가, 요거는 맛이 같잖아요. 이거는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야, 진짜 이거는 A뿔 지금까지 본 중에서, 우와, 대가, 우와, 보이시나요? 이야, 엄청 커요, 엄청 커. 야, 대단합니다. 와, 최상품이에요. 비를 이렇게 많이 맞았는데도 상태가 너무 좋아요, 이거는. 이야, 저기 또 있다. 와, 으차. 와, 구독자 여러분, 이런 쌀이 보셨나요? 야, 지금 자세히 보세요. 제가 한 발짝 지금 걷고 있어요. 이런 쌀이를 보셨나요? 야, 진짜. <laughs> 제가 이거를 따지를 못하고 있어요, 지금. 와, 이런 줄싸리 보셨나요? 야, 대박, 진짜. 야, 어쩌면 이렇게 줄로, 줄로. 한참 걸려, 한참. 저기까지. 와, 이런 쌀이 보셨나요, 진짜? 야, 참 대박입니다. 와, 말이 안 나와, 말이. 말이 안 나와. 야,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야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어요? 보시면 쫙 이렇게 줄로 놨죠. 이렇게. 이야, 참. 이거를 따고 갈 수가 없어요. 제가 지금 능이를 보러 왔기 때문에. 야, 진짜 이거 미치겠어요, 이거. 배낭을 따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되는지, 와, 판단이 안 서네요. 와, 이거를 못 따가지고 가는 심정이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와, 보시면 이래요, 쌀이가. 와, 진짜 마음이 아파요. 이걸 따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. 와, 올해도 여전히 사촌 오빠가 힘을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 안에 굴 속에 박혀서, 이야, 이야, 찢었어요?
찢어졌다.
이야, 대가 장난이 아니에요.
이거 배가 장난이 아니네.
우와, 야, 진짜.
이거 갖고 또 있어.
또 있어요?
예.
우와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이 찍어.
이거 어떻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또 오. 지금 이 바위 동굴 속에서만 꺼낸 거예요, 지금. 현재. 잠깐만요. 이거 보십시오. 대박입니다. 동굴 속에서 이거 하나가 1kg 정도 나갈 것 같아요. 와, 저는 이거를 잡고,
해.
야, 오빠가 또 받으라고 합니다. 야, 완전, 이야, 이야.
이거,
와, 또 받았습니다.
여기 좀 찍어, 여기.
네?
여기도 좀 찍어.
여기요? 어디요? 보이지가 않아요. 이야. 오!
안에 또 있어.
또 있어요? 와, 이거 웬일입니까? 와, 대박입니다, 대박.
이렇게 매달려 있어.
우와, 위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네, 그죠?
예.
이야, 이야.
이제 다 땄네.
이 동굴 속에서, 이 동굴 속에서, 이 동굴 속에서, 우와, 이만큼 채취했습니다, 여기서만.
자,
동굴 속에서만. 보십시오. 와,
몇 킬로다. 그지?
저희 하산해야 됩니다.
예.
<laughs> 이야,
오소리 잡은 줄 알겠다.
오소리.
돌이 커가지고.
이야, 대박입니다. 이야, 오늘 수확물. 이야, 참. 이야, 대박입니다, 대박. 이야, 너무 좋아요. 이야. 오빠 또 있을까봐?
어.
어? 또 있을까봐? <laughs> 저 굴 좀 찍어야 되겠다, 굴. 이야, 굴이 이래, 굴.
엄청 깊어.
안에도. 이야. 이 굴에서 이만큼 나왔어, 이만큼. 이야, 이만큼 나왔어, 이만큼. 아, 오늘도 역시 대박을 치고 하산합니다. 사촌 오빠랑 같이. 그런데 제 가방이 더 무거워요. 사촌 오빠 가방은 각이 안 쓰네. 에이. 아이고, 같이 가, 오빠.